어? 짜잔. 자, 잘 잡아서. 헉! 자, 이번 시간에는 주의 집중력, 작업기억력, 인지능력 향상을 할 수 있는 포니아라는 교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어, 크기는 일반적으로 책을 봤을 때 책 하나 정도의 크기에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 있고요. 자, 일단은 이 교구의 가격은 어, 지금 와이지박스에서 원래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인데 지금 할인을 해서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 좀 적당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대-, 사용 대상은 이제 아동과 청소년이에요. 이 프로그램이 기반은 이제 음운 인식에 기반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아이가 음운 인식이 필요할 나이, 즉 학령기 막 들어가기 전이라든지 학령기 들어가서의 조금 효과적인 나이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활동 시간은 삼, 사십 분이라고 적어져 있지만은 내가 뭐 더 짧게도 활동할 수 있고 아니면 더 길게도 활동할 수 있고, 그리고 참여 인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 혼자와 그리고 아이 혼자 일 대일로도 가능하고요. 최대한 다섯 명 정도까지도 아이들이 다섯 명 있을 때도 가능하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즉 그룹 치료할 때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본 게임에서는 명확한 음소 처리, 그러니까 이거 프로그램 자체가 음운 인식의 개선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사각형 모양의 음소 타일을 가로와 세로와 배열함으로써 음소를 하나하나 구분하는데 인식하는데 초점을 두어 과제를 실행합니다. 자, 음소 타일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긴 타일입니다. 음, 이렇게 생긴 타일들을 배치를 해가지고 글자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대상들은 가장 필요한 친구들이 읽기장애, 난독증 친구들한테 가장 효과적일 것이고요. 더불어서 쓰기장애라든지 학습장애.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학습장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음운인식이 안 되다 보면 아무래도 아이가 글씨를 읽는 거라든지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학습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겠지만 학습장애랑 학습 부진 친구들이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이 있는데요. 어, 이 친구들이 왜 들어갔느냐? 어, 사실은 이 게임을 하게 되면은 작업 기억을 많이 사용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단어를 보고 그 단어에 따른 글자를 바꾸는데 그걸 아이가 기억을 해가지고 이것을 플레이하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주의 집중력이 요구가 되고, 즉 작업 기억이 올라가기 때문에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도 적용이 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총 프로그램이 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세트에는 열 문제, 한 단계는 다섯 세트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 난이도는 기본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차례대로 있기 때문에 이 차례대로 진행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권장하는 학년별로 다 나눠져 있는 거죠. 일, 이 학년은 기본 단계에서 일 단계 하는 가장 적절하고, 삼, 사 학년은 기본 단계에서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려준 다음에 이 단계를 하면 될 것이고, 그리고 오, 육 학년 같은 경우에는 기본 단계 한 다음에 삼 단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구조가 됐기 때문에 조금, 어, 이것을 진행하는 치료사 입장에서 좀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이 교구가 필요한 친구들의 대상자들은 가장 첫 번째가 음운인식입니다. 음운인식인데 그 음운인식에서 물론 음절도 아이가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어, 학습이 되겠지만은 좀 중점인 것은 음소 처리입니다. 그 음소에서 특별히 결합이라든지 분리에 인식이 되는 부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포니아 구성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먼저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는 어떠한 룰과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토큰입니다. 아이가 잘했을 때마다 줄 수 있는 강화 토큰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러한 판과 그리고 문제 책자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걸 가지고 아이한테 문제를 내는 건데요. 자, 예를 들면 이거죠. 이렇게 이 가림판 가지고 이렇게 가려서 아이한테 단어를 기억하게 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이렇게 하게 하는 용도로 이 가림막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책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까 소개했던 것처럼 네 단계로 지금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음소 타일입니다. 음소 타일. 자, 음소 타일이 지금 여러 개가 지금 있고요. 아직은 저는 이게 뜯지 않았지만 이렇게 뜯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뜯어서 사실은 실제 사용할 때 이렇게 뜯어놔야죠. 뜯어놔서 여기에 있는 이 음소 바구니에다가 넣어놓은 거죠. 넣어놨다가 막상 게임을 할 때는 여기서 빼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 때 하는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니아 프로그램 이제 실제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단어가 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음소 문제에서 숫자 두 개와 음소가 제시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위치의 그, 그 숫자의 의미는 뭐냐면은 음절입니다.
첫 번째 음절에서 두 번째는 음소입니다. 첫 번째 음소를 비읍으로 바꿔라입니다. 무슨 말이냐? 첫 번째 음절, 학에서 첫 번째 음소, 흐를 비읍으로 바꿔라. 그렇게 되면 정답이 박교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아이들은 여기 있는 음소를 만드는 겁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음소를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음소가 있으면은 아이들이 자, 여기까지만 제시가 되겠죠. 제시가 되면은 이걸 본 다음에 아, 첫 번째 글자에는 첫 번째 음소를 비읍으로 바꿔야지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죠. 바꾸는 겁니다. 자, 참고로 여기는 음소들은 이제 이것은 니은일 수도 있고 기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좀 있겠고요. 그리고 역시나 모음 같은 경우에도 뭐 요든지 유든지 아니면 여든지 이렇게 돌려서 충분히 바꿔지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겁니다. 이렇게 단어는 학교 똑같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음절에서 두 번째 음소를 우로 바꿔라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음절에서 두 번째 음소, 즉 요를 우로 바꾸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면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이제 책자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단계입니다. 이렇게 아까 가림막이 있다고 그랬었고요. 아, 참고로 이, 이게 책자를 이렇게 편하게 이제 세워서 쓸 수가 있어요. 쓸 수가 있고 아이한테 이걸 보여주는 거죠. 보여줘서 이렇게 난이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 보여준 다음에 아이한테 배치를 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가리는 거죠. 너가 일단은 단어를 기억하라고 한 다음에 기억하면은 이렇게 가리고 이제 너가 이걸 적용해서 바꿔봐 하면은 아이 머릿속에서 지금 가족을 떠올려야 되고 거기서 가족에서 첫 번째 음절의 첫 번째 음소를 이응으로 바꿔서 가족에서 아족 이렇게 아이가 바꿔서 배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난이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하거나 아니면 가리고서 하거나. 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답은 이 책 뒤에 이렇게 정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야 내가 빨리 보고 캐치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 명이 하고 있을 때, 즉 최대 지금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여러 명이 할 때는 내가 여기 뒤에 있는 정답을 보고 빨리 캐치해가지고 점수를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점수를 줄 때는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토큰 카드, 토큰 이제 줘서 아이한테 점수를 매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책의 난이도를 좀 보여드려 할게요. 총 이제 네 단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건 가장 기본 단계입니다. 기본 단계의 수준은 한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의 수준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단계입니다. 자, 일 단계 수준은 한 이 정도 난이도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책을 뒤집으면 이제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이 정도 수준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사 단계. 아, 삼 단계죠. 자, 삼 단계 수준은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어, 포니아 프로그램을 단계별로 해가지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포니아의 장단점을 한번 논해 보겠습니다. 어, 장점은 사실은 이제 음운인식적인 음소에 대한 인식 플러스로 주의력 및 작업기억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단순한 이제 그냥 가림 판막이 하나 가지고 그런 효과, 기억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선을 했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가 세심한 구성이라고 제가 적어놨던 게, 어, 사실 이런 이제 프로그램들이 강화 토큰까지는 제시하지 않거든요. 근데 강화 토큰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음소 카드들을 보관할 수 있는 비닐백을 이제 제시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는, 어, 보관을 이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세심하게 터치가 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프로그램 자체가 단계별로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어, 제가 프로그램 하기에 편하겠다. 치료사 입장에서는 운영하기 편하죠. 물론 다양하게 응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냥 단계가 없는 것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단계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치료사가 좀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단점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제 이 포니아가 음소를 바꾸는 거에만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떤 음소를 어떻게 바꾸고 그렇게 되는데, 아, 여기에 조금 탈락을 좀 넣어서 좀 이 음소가 없어지면은 어떻게 글자가 구성이 되는지, 그리고 음절 접근이 좀 없다라는 거. 예를 들면 뭐 가방에서 방이 이제 부재 빠져버리는 거라든지 음절을 붙이는 거 또 같이 좀 더 들어가면은, 어, 이 프로그램이 좀 더 더 다양한 효과를 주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조금 아쉬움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총평을 좀 주자면은 정말 세심한 터치, 어, 정말 그 이런 교구가 정말 세심하게 하나하나씩 다 터치가 들어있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책 뒤에 정답이 조그만하게 적혀 있다라든지, 그리고 이런 것들 이제 구성이 됐든지 아니면은 한 가지 판 하나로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는, 특히 작업기억이라든지 학습적인 능력을 키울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정말 음운인식의 단계별로 되어 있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평은 세심한 터치로 다양한 효과를 주는 음운인식 단계별 프로그램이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